그 중에서 이제 오삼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성문을 열어줘가지고 그렇게 무사하게 그렇게 넘어왔대요.
거대한 중원의 왕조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북방의 흉노는 어떤 민족이었을까?
만약 이게 없으면.
그들의 후예를 찾아가 보기로 했다. 안위성의 한 시골 마을, 도심에서 한참 벗어난 이곳은 현재 중국에서 흉노의 후손으로 알려진 남계 김씨 일가촌, 일명 김가장촌이다. 지금은 마을 사람들이 저마다 가정을 꾸리고 삶의 터전을 일궜지만 중원 한족의 역사 속에서 오랑캐라 불렸던 흉노의 후손들이 이곳에 정착하기까지는 자그마치 400여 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한다. 남계 김씨 일가의 시조는 흉노 휘도왕의 아들 김일제에서 비롯된다. 김일제는 흉노가 한무제에게 패한 뒤 14살의 나이로 포로로 끌려가지만 이후 한나라의 관직에 오를 만큼 뛰어난 인재였는데 마을 사람들은 흉노의 후예라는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도시를 떠나 따로 집성촌을 이루고 조상에 대한 제사를 지내왔다고 한다.
只有跳开，不然跑上。我姓金，叫金延年，我是匈奴的后裔，我们是我们匈奴密帝公始祖密帝公的89代子孙。我们的祖先匈奴，他的主要特点非常勇猛，骁勇善战，曾征服许多周边的民族，成为蒙古草原第一个匈奴的帝国。很抱歉，我们许多子孙有许多人还不知道我们祖先他的文化等等。因此，我想我们这一代人，我们这个今世的后裔，应该加强基础，了解、理解我们祖先的匈奴文化特点，把我们的匈奴祖先匈奴文化继续发扬传承下来，发扬光大。
중원의 역사가 외면한 북방 유목민의 제국. 흉노의 후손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은 어쩌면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마지막 몸부림일지도 모른다. 역사의 기록이 없기 때문에 후손들조차도 북방 최초의 유목 제국이었던 흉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불안함도 한몫을 했다.
那南杆有红球哎，这不啊？
不红酒啊，那个跑行的是，就是他，
有分。就是一共，是吧？就12公里。
大师兄就是他。讲掉哎，在中国境内的话，大部分的话在
21세기를 살아가는 흉노의 후손들에게 그들이 말을 타고 초원을 달리던 북방의 유목민족이었음을 일깨워주는 것은 손때 묻은 한 권의 책뿐이다.
要是前的事情哎，我们看过去了，这时候才来了。里面就记载了我们从始祖一世祖到我们今天89代世系，金氏家族的后来后裔世系记载。
유목민의 혈통과 초원으로의 회귀 본능을 가슴속에 간직한 채 살아가는 흉노의 후예들. 하지만 한족의 역사서에서 차용해온 것이 아닌 고대 흉노 제국의 흔적을 찾는 것은 이곳에서도 불가능해 보였다.
神二公到我们南戏金氏 呢，就为他一世祖，4000 这 个南戏方来开始迁过来了，到这个地方为他一世祖。